여러분 함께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고 자비로우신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우리들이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오늘이 대림절 두 번째 주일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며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습니다. 오래전 하나님께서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신 그 사건을 기억하며 그 사건을 오늘의 사건으로 다시 우리들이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주님, 이와 같은 때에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함께하기를 기다리는 우리 모두에게 주님의 나타나심을 보여주시옵소서. 오늘 주님의 나타나심을 기다리고 소망하는 우리들, 주의 말씀을 이제 듣기를 바랍니다. 설교자를 통하여 주의 말씀을 우리들 모두에게 전하여 주시고 그 말씀을 통하여 우리들이 큰 은혜를 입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대림절 두 번째 주일을 우리들이 맞이합니다. 우리 앞에 보게 되면 이제 대림절 두 번째 주일을 알리는 이 초가 이렇게 불이 켜져 있습니다. 성탄을 앞두고 성탄을 준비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에 기쁨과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평화가 가득하길 바랍니다. 오늘 저는 이사야서의 말씀을 가지고 아기 예수의 탄생 그리고 예수님의 다시 오심에 대한 메시지를 여러분들에게 전하려고 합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 앞에서 읽은 이 말씀을 보게 되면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을 향해서 드리는 기도, 또 달리 얘기하면 하나님을 향하여 드리는 청원이 나옵니다. 그 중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하늘 가르시고 오시옵소서. 저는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했던 이 말을 들으면서 저는 깜짝 놀라고, 그리고 이 말씀을 제가 접하면서 이사야 선지자가 드렸던 이 기도가 대림절에 정말 잘 어울리는 그런 기도라는 생각을 저는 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가 기도했던 바로 그 말로, 똑같은 말로 하늘에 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서 주님, 하늘을 가르시고 오시옵소서, 우리가 이렇게 함께 기도하며 대림절을 보내면 좋겠다. 저는 그런 생각을 참 많이 했습니다. 제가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이사야 선지자의 그 말씀을 공부를 하게 됐는데, 그 공부를 하다 보니까 제가 제일 처음에 가졌던 그 생각에 있어서 조금 수정을 해야겠다는 것을 제가 발견하게 됐습니다. 문제는 하늘을 가르고라는 그 말이 좀 문제가 됐습니다. 하늘을 가르고라는 그 말이 제가 제일 처음 읽었을 때 제가 생각했던 그런 그 의미와는 다른 의미라고 하는 것을 저는 발견하게 됐습니다. 하늘을 가르고 오시옵소서, 이 말을 히브리어를 가지고 다시 이야기를 한다면 하늘을 가르고 오시옵소서라는 그 말보다는 하늘을 찢고 오시옵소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 옳습니다. 하늘을 찢는다. 여러분, 그것은 하나님께서 실제로 하늘을 찢는 것을 이야기를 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늘을 찢는다. 그것은 이사야 선지자의 용어입니다. 어떤 현상, 어떤 모습을 가리켜서 이사야 선지자는 하늘을 찢고 주님 오십시오, 이렇게 그런 표현을 한 겁니다. 근데 이사야 선지자가 한 것과 같은 어떤 현상을 두고 자기 말로 표현한 이런 일들은 성경 속에서 아주 빈번하게 발견이 됩니다. 예를 들어 이 신약 성경에 있는 이 공관 복음서들은 예수님의 세례 그리고 그 이후에 있었던 성령 임재의 사건들을 다 기록을 합니다. 근데 예수님의 세례 이후에 성령 그 임재의 사건을 기록을 하고 있는 그 기록들에 있어서 약간의 좀 차이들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삼 장 십육 절을 보게 되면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물에서 올라오사 홀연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 모양으로 당신 위에 내려오는 것이 보였다. 누가복음은 이렇게 번역을 함, 이렇게 그 당시 사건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모두 세례를 받고 있을 때 예수께서도 세례를 받으시고 기도를 하고 계셨는데 홀연히 하늘이 열리며, 마태 그리고 누가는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신 후에 하늘이 열렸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하늘이 열리고 그리고 나서 성령께서 내려오셨다. 근데 마가복음을 보게 되면 거기에는 좀 다르게 이야기를 합니다. 마가복음 일 장 십 절입니다. 물에서 올라오실 때 하늘이 갈라지며 성령이 비둘기 모양으로 당신에게 내려오시는 것을 보셨다. 공관 복음서들이 적고 있는 것은 뭘까요? 그것은 실제 하늘이 열린 그것을 적은 건 아닐 겁니다. 아니면 하늘이 갈라진 그것을 보고 그렇게 적은 건 아닐 겁니다. 성령이 내려오는 그 모습, 성령이 위로부터 아래로 내려오는 그 모습을 가지고 마태, 누가, 그리고 마가는 각각 자기의 용어로 표현을 했던 겁니다. 자기가 가졌던 그 이미지를 바로 자기의 용어로 표현을 했던 겁니다. 이사야가 하늘을 찢고 오십시오, 그렇게 기도를 했을 때 그는 실제로 하나님께서 하늘을 찢는 것을 그는 생각을 했던 건 아닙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이사야는 어떤 광경을 생각을 하면서 하나님에게 그런 기도를 올려드렸을까요? 저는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께 올려드렸던 그 기도 속에서 정말 중요한 것, 가장 중요한 것은 하늘이라는 말, 거기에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성경을 보게 되면 이 하늘이라고 하는 말이 여러 상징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첫째는 하늘은 하나님과 같은 말로 그렇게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하늘이 무심하다, 그리고 하늘을 향해서 드리는 기도, 그 말은 다시 이야기해서 하나님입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라는 그런 뜻입니다. 성경에서 이 하늘이라고 하는 것이 또 어떻게 또 사용되냐면 하나님의 집을 나타내는 말로 그렇게 사용됩니다. 하나님 어디 계시냐? 하늘에 계신다. 바로 이때 하늘은 하나님이 머무시는 곳, 하나님의 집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그럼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께 기도했을 때 그때 하늘은 뭔가요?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이야기했던 그 하늘은 제가 언급했던 그 하늘, 이 둘 다 아닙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하늘을 찢고 오십시오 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그는 전혀 다른 생각을 가지고 이 말을 하게 된 겁니다. 성경을 보게 되면 성경에는 하늘과 관련된 이런 표현들이 있습니다. 하늘이 닫혔다.
왕상 팔 장 삼십오 절 만일 그들이 주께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하늘이 닫히고 비가 없어서 주께 벌을 받을 때 이곳을 향하여 기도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하고 그들의 죄에서 떠나거든. 역대 육 장 이십육 절 만일 그들이 주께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하늘이 닫히고 비가 내리지 않는 주의 벌을 받을 때 이것을 향하여 빌며 주의 이름을 인정하고 그들의 죄에서 떠나거든. 왕상 그리고 대하, 이 말씀들은 하늘이 닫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하늘이 닫혔다. 바로 이사야 역시 바로 그런 생각을 가지고 하늘 찢고 오십시오라는 그런 기도를 하나님께 드리고 있는 겁니다. 히브리인들의 죄로 말미암아 하늘이 닫혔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 하늘이 닫혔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하늘이 닫혔다고 해서 못 오지 마시고 닫힌 그 하늘을 찢고 하나님, 우리 곁으로 와주십시오. 이사야 선지자는 바로 그런 청원을, 그런 기도를 하나님께 드리고 있는 겁니다. 하늘을 닫게 한 히브리인들의 죄, 그것이 무엇인가? 오늘 제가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읽은 이 성경 본문 앞에도 그 죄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야기가 되고 있고, 그리고 제가 읽은 그 본문 뒤에도 히브리인들이 지은 그 죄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언급이 나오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제가 읽은 이 성경 앞과 뒤에 있는 그 히브리인들의 그 죄 중에서 여러분들과 이 이사야 육십삼 장 칠 절 그 이하에 있는 그 내용을 한번 살펴보고 싶습니다. 공동 번역으로 육십삼 장 칠 절 이하에 있는 말씀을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루신 고마운 일, 여호와께서 이루신 놀라운 일들을 나는 노래하리라. 여호와, 너무나도 친절하신 분, 그 크신 자비와 끝없는 선하심으로 베풀어 주신 은혜를 나 어찌 잊으랴. 그들이야말로 나의 백성이라. 배신을 모르는 나의 아들들이라. 이렇게 선포하시고 온갖 곤경에서 그들을 구해주셨다. 누구를 대신 파견하거나 천사를 보내지 아니하시고 당신께서 친히 오셔서 그들을 구해내셨다. 다만 그들을 사랑하시고 가엾게 여기시어 건져내셨다. 기나긴 세월을 하루같이 그들을 쳐들어 안아주셨다. 그런데도 그들은 거역하였다. 그의 극진하신 마음을 아프게 해드렸다. 아멘.
여러분, 이사야 선지자의 이 말을 통해서 우리들은 히브리인들이 하나님께 지은 그 죄가 무엇인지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바로 그것이 죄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내어주시고 사랑하고 돌봐주셨지만 그러나 그것을 다 받고 누리면서도 하나님에 대해서 거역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해드렸던 것, 바로 그것이 히브리인들의 죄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 죄가 결국에 하늘을 닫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죄로 인해서 닫혀진 그 하늘을 하나님께서 찢고 와주시기를 그는 빌었습니다. 그것이 그 무엇보다도 가장 중대하고 그리고 시급한 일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왜일까요? 왜 하나님께서 하늘을 찢고 내려와 주시는 것, 그것이 그 무엇보다도 가장 시급하고 가장 중요한 일이라고 이사야 선지자는 생각하고 그런 기도를 올려드렸을까요? 죄 때문에 닫힌 하늘을 하나님께서 찢고 오시면 어떻게 되나? 이사야 선지자는 이야기를 합니다. 산들이 주님 앞에서 떨 것이다. 마치 불이 섭을 사르듯, 불이 물을 끓이듯 그렇게 될 것이다. 산들이 진동한다는 것, 그것은 우리말에 산천초목이 떤다고 하는 그 말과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오셔서 불로 모든 초목을 태워 아무것도 남기지 남지 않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죄로 사람들이 쌓아놓은 모든 것을 다 태워버릴 걸 그는 간절히 소망했던 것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불이 물을 끓게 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세상을 요동치게 하기를 그는 기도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구원하는 그 일들을 도취해서 해 나가기를 그는 소망했던 것입니다. 한결같이 주님을 사랑했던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이 일들을 보면서 마음이 시원해지는 것을 느낄 것입니다. 주님에게 실망하고 주님에게 등을 졌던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하시는 그 일들을 보면서 다시 마음을 돌이켜 회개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와서 다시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일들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이사야가 소망했던 것이고 바로 그것이 이사야가 그 무엇보다도 주님의 오심을 간구했던 이유인 것입니다. 하늘 찢고 주님 와 주십시오.
하늘 찢고 와달라고 그렇게 부르셨던 이사야 선지자의 그 간구, 그 간구와 똑같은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바로 아기 예수의 탄생이 바로 그것입니다. 아기 예수의 그 탄생은 하나님께서 하늘을 찢고 이 땅에 오신 사건인 것입니다. 빌립보서에 있는 찬미시를 보게 되면 예수께서 하늘에서 이 땅에 내려오신 것을 언급을 하며 예수 그리스도에게 찬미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빌립보서 그것을 이야기하기 이전에 예수께서는 직접 당신께서 하늘에서 이 땅에 내려오셨다고 사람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삼 절에서 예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하늘에서 내려온 자, 곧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느니라. 예수께서 오셨을 그때, 그때도 사람들이 죄가 많았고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내리지 않았던 그런 시대입니다. 예수께서는 사람들이 죄 때문에 막힌 그 하늘을 찢고 사람들 곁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예수께서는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평화와 소망을 안겨주셨습니다. 대림절을 지내며 우리는 하늘을 찢고 우리 곁에 오셨던 주님을 생각하며 주님을 기뻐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늘을 찢고 이 땅 우리 곁으로 오셨던 주님의 사건을 기억하며 우리는 또다시 주님이 우리 곁으로 와주시기를 우리는 기도합니다. 왜냐하면 아기 예수의 그 탄생은 주님이 우리 곁으로 다시 오실 것이라고 하는 우리의 소망의 근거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예수님 스스로도 부활하시고 그리고 하늘로 올라가시며 다시 오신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다시 오신다고 말씀하신 그 주님이 오시는 것이 더딘 것은 무엇 때문일까요? 주님의 걸음이 늦기 때문이 아니라 주님이 오시는 그 길을 우리들의 죄가 가로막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하지만 과거 아기의 모습으로 오신 것처럼 주님께서는 막힌 그 길을 뚫고 닫혀진 그 하늘을 뚫고 주님은 다시 우리 곁으로 오실 것입니다. 우리는 죄를 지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속에서 우리는 주님의 오심을 간절히 사모하고 주님의 오심을 빌고 있습니다. 우리는 기도합니다. 주님, 하늘을 찢고 우리 곁으로 와 주십시오. 주님, 닫혀진 그 자물쇠를 주님 그걸 다 여시고 우리 곁으로 와 주십시오.
주님, 망가진 그 길들을 넘어서서 주님, 우리 곁으로 와 주십시오. 주님께서는 그렇게 하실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하늘을 찢고 그리고 굳게 잠긴 그 자물쇠를 열고 망가진 길들을 넘어서 우리 곁으로 와 주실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이 주님의 다시 오심을 바라는 가장 큰 이유는 여러분 무엇입니까? 우리들이 주님이 다시 오시는 것을 바라는 가장 큰 이유는 우리가 마주하고 있는 절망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 절망이라고 하는 것은 내 삶의 고달픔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불쌍함과 그리고 불쌍한 누군가를 도와줄 수 없는 그 절망, 바로 그것입니다. 이사야가 주님이 오시기를 간절히 기도했던 그 이유가 무엇인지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가 주님이 오시기를 그렇게 기도했던 것, 그것은 무기력함을 그리고 절망을 그가 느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어떤 무기력함 그리고 어떤 절망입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사람들, 불쌍한 사람들, 도움이 필요한 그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내가 아무것도 해줄 수 있는 것이 없다는 그 절망의 마음, 그 무기력한 그 마음이 이사야로 하여금 하나님의 오심을 그렇게 간절히 빌었던 것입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이야기하고 있는 것처럼 당시 하나님의 은혜가 내리지 않았습니다. 먼 포로에서, 포로지에서 고생하다 고향에 왔는데, 꿈을 가지고 왔는데, 그런데 포로지에서 돌아온 그 고향의 모습은 형편없었고 그곳에서의 삶은 너무나도 척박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낙심합니다. 사람들은 힘들어합니다. 사람들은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왜 우리를 도와주지 않습니까? 그리고 사람들이 이사야에게 묻습니다. 선지자님, 하나님은 왜 지금 우리를 도와주지 않으십니까? 그때 이사야 선지자가 사람들에게 해줄 수 있었던 말은 무엇이고 이사야 선지자가 사람들에게 해줄 수 있는 일들은 또 무엇이었을까요? 이사야 선지자가 사람들에게 해줄 수 있는 일들, 그것은 극히 제한되어 있었던 것임을 우리는 짐작할 수 있습니다. 잘못된 길을 걷는 사람들에게 그는 아마 책망을 했을 겁니다. 믿음을 가진 사람이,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 잘못된 길을 걸어가면 안 된다. 그는 따끔하게 이야기를 했을 겁니다.
그리고 낙심한 사람들에게 이사야 선지자는 이야기를 했을 겁니다. 힘을 내라. 하나님은 선하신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 너의 고통 다 알고 계신다. 하나님이 너의 고통을 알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너를 도와주실 것이다. 이사야 선지자는 그렇게 이야기를 했을 것이고, 그리고 그 이야기를 들은 사람이 힘을 냈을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도움은 오지 않았고, 그래서 힘든 속에서 신앙으로 그 모든 힘겨움을 이겨냈던 그 사람이 이제는 지쳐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마치 넋나간 사람처럼 그렇게 살아갈 때, 그때 이사야 선지자는 무엇을 느끼고 그리고 그는 무엇을 할 수 있었을까요? 그는 바로 그때 아무것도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없다고 하는 것을 그는 느꼈을 것입니다. 그는 내가 어떤 말을 해줘야 될지 알지 못한다고 그렇게 느꼈을 것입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경험했던 그 마음, 바로 그것이 오늘 우리 마음입니다. 우리는 우리 주변 사람들 속에서 우리는 여러 가지 많은 이야기를 듣습니다. 힘들어하는 이야기 듣습니다. 우리는 그 이야기를 듣고 우리는 이야기를 합니다. 기운 내십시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도와주실 겁니다. 우리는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신앙의 길을 제대로 걷지 못하는 사람, 그 사람에게 우리는 이야기를 합니다. 따끔하게. 당신 이러면 안 됩니다. 당신이 이렇게 믿음 없이 가서는 안 됩니다. 당신이 뭘 해야 될지, 어떻게 이겨나가야 할지 잘 한번 생각해 보시고 올바른 길을 걸어가십시오. 우리는 아마 이렇게 할 겁니다. 하지만 상황이 나아지지 않고 더 깊은 절망 속으로 빠지는 사람들 속에 우리는 똑같은 충고를, 똑같은 조언을 할 마음이 점점 사라져감을 우리는 느낍니다. 그 무엇도 할 수 없는 그런 무기력함을 우리는 느낍니다. 무엇인가 내가 도움이 되고 싶은데, 무엇인가 해주고 싶은데 아무것도 해줄 수 없다는 것을 느낍니다. 바로 이 무기력한 마음이 누군가의 그 형편을 생각하며 안타까워하는 그 마음이 우리로 하여금 주님의 오심을 빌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사랑하는 사람들을 생각하며 주님의 오심을 함께 빌 수 있길 바랍니다. 우리들이 주님의 오심을 빌고 그리고 주님이 빨리 오시기를 우리들이 청원할 때 주님의 걸음은 더 빨라지게 될 것입니다. 주님이 오셔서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 우리 가족들, 우리 친구들, 그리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 주님이 도움이 되어주시기를, 위로가 필요한 사람들에게 주님이 위로를 해주시기를, 주님의 자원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주님께서 자원을 내려주시기를, 주님이 우리 모두의 소망이 되어주시기를 우리는 바라고, 그리고 주님께서는 그렇게 해주실 것입니다. 주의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주님을 기다리는 것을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더 깊은 간절함으로 주님의 오심을 소망할 수 있기 바랍니다. 우리가 주님을 기다린다는 것, 바로 그것이 우리 삶을 지탱해주고 그리고 힘이 되어줄 것입니다. 주님이 오시는 길, 그 하늘을 닫게 한 우리 죄를 참회하며 주님이 오시는 그 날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하늘을 찢고 이 땅에 와 주십시오. 우리가 많은 죄를 지었습니다. 우리의 죄가, 우리의 악독함이 하늘을 닫게 만들어 버렸습니다. 그 닫혀진 하늘을 그러나 주님 찢고 우리 곁으로 와 주십시오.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그래서 서둘러 우리 곁으로 와 주십시오. 주님의 위로가 필요한 사람들에게 위로를, 정의가 목마른 사람들에게 주님의 정의를, 주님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주님의 도움을, 주님의 치유가 필요한 사람들에게 주님의 치유를 내려주시옵소서. 주변 사람들, 사랑하는 사람들, 그 모두에게 주님이 속히 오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